에베소서 오 장인데요. 어, 사 장에서 언급한 구원받은 자의 행동규범을 새로운 삶의 양식에 초점을 맞추어서 언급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수평적인 이웃관계를 설명한 것에 이어 여기에서는 수직적인 하나님 관계를 논하고 있고, 특히 오 장은 어, 첫 번째 부르심에 합당하게 행하고, 두 번째는 이방인들과 다른 방법으로 행하며, 세 번째는 사랑 가운데서 행하고, 네 번째는 빛 가운데서 행하고, 지혜 있는 어, 자같이 행한다입니다. 일 절과 칠 절에서의 얘기는 사랑 가운데서 행하는 것에 대해서 얘기하는데요. 여기 그러므로가 일 절에 나옵니다. 앞서 언급한 내용을 결론 지음과 동시에 새로운 주제를 소개하고 있는데요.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닮아가야만 하는데, 이를 위해서 여섯 가지 실천적인 방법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본받는 사람이 되십시오 하는데요. 하나님을 본받는 사람이 되어야 할 이유와 근거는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약속과 빛의 자녀가 되었고 또 그리스도에게 용서해 주셨기 때문인데요. 하나님을 본받지 않는 자는 그의 용서하시는 은혜와 사랑을 체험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본받는 사람은 하나님과 비슷한 자, 곧 닮은 자를 의미하는데, 하나님을 본받으려면 그를 닮아가도록 힘써야 한다는 것을 나타내는 것이죠. 사랑 안에서 살아가십시오라고 이절에는 나오는데, 단지 용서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사랑 안에서 살아감으로써 구체적이고도 적극적으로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라고 권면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 닮아야 할 사랑의 모범은 그리스도 자신이고, 그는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위해 자신을 하나님께 향기로운 예물로, 희생 제물로 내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타의가 아닌 자의에 의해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스스로 목숨을 포기하셨다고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칠 절에 얘기했죠. 향기로운은 희생제물의 향기가 하늘로 올라가 하나님께 화해의 수단으로 기꺼이 받아들여졌다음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성적인 부도덕, 이름조차 부르지 마십시오라고 하는데요. 성적인 부도덕은 결혼관계 외에 불법적인 성관계와 온갖 종류의 성적인 도-, 부도덕한 타락을 나타냅니다. 더러운 것은 음행을 포함하여 온갖 더럽고 추잡한 행위를 말하는 것이죠. 탐욕은 자신의 이익만을 추구하는 탐욕이나 온갖 더러운 것을 갈망하는 끝없는 성적 요구를 의미합니다. 이름조차 부르지 마십시오는 강력히 금지하는 표현법으로 앞에 제약된 행위들을 입에 올리거나 이름을 부르는 것조차 부끄럽고 치명적인 범죄 행위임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그런 것들이 성도에게 합당하지 않기 때문이죠. 문자적으로는 부르지 않는 것이 합당하다이지만 그런 행위들과 이름을 부르는 것은 합당치 않다는 뜻으로 의역할 수 있습니다.
음탕한 말이나 해서는 안 됩니다라고 사절에 나오는데 그리스도인의 언어 생활에 대한 권면이며 세 가지 악행은 신약 성경에서 이곳에만 나오는데요. 음탕한 말, 어리석은 말이나 유치한 농담입니다. 어, 특히 여기 유치한 농담은 재치 있음이지만 저속한 뜻으로는 상스러운 독설입니다. 부도덕적인 인상을 풍기는 재담을 의미하는데 이런 것들은 그리스도에게 합당한 것이 아니므로 결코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감사하는 말은 앞에 있는 악행들이 어리석고 무익한 헛된 말임에 대해 감사하는 말은 유익하고 가치 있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말이다입니다. 이 말은 은혜를 끼치는 말보다 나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 감사하는 말로 이해하는 것이 좋은데요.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은 부정적이고 더럽고 죄악된 말을 해서는 안 되며 그 대신 죄에서 구속해 주신 하나님께 대한 감사가 마음을 항상 채우고 그들의 입에 자주 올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이 장 칠 절에 나와 있죠. 분명히 알아두십시오라고 오 절에 나오는데요. 현재 직설법으로 번역하면 여러분은 이것을 알고 있다가 되고 명령법으로 번역을 하면 여러분은 아십시오가 됩니다. 두 가지 해석이 모두 가능하죠. 그러나 바울이 계속 명령하는 어조로 말하고 있기 때문에 명령형으로 번역하는 것이 좋습니다. 알아두십시오는 현재 분사로서 경험적으로 확실히 아는 것을 의미하죠. 우상을 숭배하는 사람은 성적으로 부도덕하거나 더러운 사람과도 연관되어 있지만 앞에 탐욕스러운 사람과 직접 연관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상 숭배자는 절제할 수 없는 탐욕 때문에 자신을 우상화하고 물질이나 복에 대해 지나친 욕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 앞에 간사가 없으므로 하나님이신 그리스도의 나라 또는 그리스도의 나라고 하나님의 나라로 번역할 수 있지만 본문처럼 번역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것은 하나님 나라가 두 개가라는 것이 아니라 지금은 일시적으로 그리스도에게 위탁되었지만 근본적으로는 하나님의 나라, 악행하고 타락한 무리들은 하나님의 나라에서 상속을 받지 못할 뿐만 아니라 무서운 벌을 받게 된다는 것인데 받지 못합니다가 현재형으로 되어 있는 것은 악행들이 하나님 나라에서 상속을 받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지금 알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암시해주고 있죠. 헛된 말로 속이지 못하게 하십시오라고 합니다. 헛된 말은 진리가 없이 텅 빈 공허한 소리라는 뜻이죠. 아마도 에베소 교회 안에서 앞에 말한 악행들이 심각한 죄악이 아니며 그들의 공동체나 개인 생활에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못할 것이라는 헛된 말로 미혹하는 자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들이 누구인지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설이 있지만 아마도 믿지 않는 이방인들이나 교회의 거제 형제들이었을 것이며 그들은 곧 불순종한 자들이었습니다. 이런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진노가 내리게 되는데 여기 내립니다는 현재형으로 하나님이 지금 언제나 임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장래에도 임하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과 함께 하지 마십시오라고 하는데요. 함께 하지는 함께와 같이와 가진다의 합성어입니다. 죄나 심판을 받는 일에 참여하는 것을 말한다고 하는데요. 그와 교제하기보다는 사람을 닮고 그와 교제하는 동안 가장 중요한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트림으로써 그들과 함께 마땅히 벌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그들과 전혀 교제하지 말라는 뜻은 아니라고 하고요. 빛 가운데서 행함이 팔 절에서 십사 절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앞에서 하나님을 본받기 위해 사랑 가운데 행하라고 권면한 후에는 여기에서는 빛 가운데 행하라고 촉구하고 있습니다. 사랑 안에서 사는 삶의 인생에 큰 활력을 불어넣고 강력한 행동의 동기를 제공하는 것이죠. 여기 빛의 자녀들이 나옵니다. 에베소 교인들이 악행하는 자들과 함께해서는 안 되는 이유는 그들이 전에는 어둠이었지만 이제는 주님 안에서 빛과 빛의 자녀들이 되었기 때문이죠. 그리스도는 참 빛이므로 그 안에 있는 자는 빛 가운데, 그를 떠난 자는 어둠 가운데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천국의 빛은 나라, 아, 지옥은 어둠의 나라인데요. 빛 믿는 자는 세상의 빛 되시는 그리스도 안에서 빛과 빛의 자녀가 된다는 것입니다. 사해에서 발견된 쿰란 문서에는 전인들을 빛의 임금의 지배 아래 있는 빛의 아들과 암흑의 천사의 지배 아래 있는 거짓 아들로 분류하고 있죠. 빛은 참 생명과 행복과 소망은, 어둠은 무식과 혼란과 절망 상태를 상징합니다. 빛의 자녀가 된 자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행동하고 실천해야 한다는 것이죠. 구 절에는 빛의 열매가 나옵니다. 일부 사본들에는 성령의 열매로 되어 있는데 아마도 필사자가 이미 성령의 열매를 열거한 것을 생각하면서 빛 대신 성령이 독자들에게 이해에 도움을 주리라고 믿고 대체시켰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빛을 풍부하게 받은 자들은 그리스도와 연합함으로써 변화된 그리스도의 삶을 그 열매로 증거를 해야 하는 것이죠. 빛의 열매는 모든 선함, 자비롭고 온유하고 도덕적인 성품과 또 의로움은 어, 공정과 결백, 진실함은 말과 행위에 있어서 순수하고 정직한 도덕적 진실인 것입니다. 이 세 가지 빛의 열매를 어두움에 반대되는 것으로 빛이신 그리스도께서 성도들과 공유하는 신적 속성이며 그리스도의 삶 속에서 당연히 맺어져야 할 행함의 결실인 것인데요. 열매가 단수로 되어 있는 것은 세 가지 열매들이 하나로 연합되어 참 아름답고 맛있는 열매가 된 것을 나타내는 것이죠. 빛의 분별 찾으려고 노력하십시오라고 나옵니다. 현재 분사이죠. 시험하다, 분별하다, 실종하다를 의미하는데요. 금속의 질을 분별할 때 사용됩니다. 마치 자녀가 부모의 표정을 살펴가며 효도를 하는 것처럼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잘 살피고 그것에 따라 행동하도록 노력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잘 분별하려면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 성령의 가르침과 양심의 판단에 따라야 하는 것이죠.